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텃밭이 넓은 전통 한옥주택입니다. 한국 고유의 멋이 있는 전통 한옥인데요. 수리가 잘된 기와집입니다. 주택 앞에 넓은 청도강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집 앞에 청도강인데요. 강 넓이는 110m 정도 되는데 여름에 물놀이 하기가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주택에서 청도강까지 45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택 뒤쪽은 야산이 있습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 콘크리트 포장 진입도로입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마당 안에까지 차량 진입이 됩니다. 마당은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고 대문 입구 오른쪽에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 한국 고유의 멋진 전통 한옥 기와 지붕이 보입니다. 한옥 정면 모습인데요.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통유리로 설치되어 있어서 전망과 일조권이 좋습니다. 천장은 석가래가 이렇게 고스란히 살아있는 고급스런 순수한 전통 한옥입니다. 주택 뒤쪽에는 불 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땔감이 많이 쌓여져 있네요. 주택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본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1945년인데요. 최근에 수리를 했습니다. 여기가 군불 때는 아궁이입니다. 주택 정면 제일 오른쪽에 큰 방이 있는 곳인데요. 찜질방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여기가 주택 뒤쪽 모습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마당 앞에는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사과나무와 배나무, 대추나무, 매실나무 등이 심어져 있는데요.
사과나무입니다. 흰색 꽃은 배나무입니다. 텃밭 면적은 약 100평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배나무 두 그루가 심어져 있네요. 여기 텃밭에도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텃밭도 지목이 대지입니다. 매실나무도 있고요. 이웃 토지와 경계 지점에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주거개발진흥지구입니다. 이곳의 위치는 청도군 청도읍 유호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산 사상에서는 승용차로 약 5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에 미닫이 문을 열면은 툇마루가 길게 있고요. 제일 오른쪽에 큰 방이 있습니다. 방문은 한지 종이로 만든 전통 문입니다. 천장은 이렇게 석가래가 고스란히 살아있는 전통 한옥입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벽 쪽은 원목 편백나무로 마감 처리되어 있어서 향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큰 방 뒤쪽에 불 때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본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1945년인데요. 최근에 수리를 했습니다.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뒤쪽에 작은 문이 있습니다. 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손볼 곳이 없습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을 같이 사용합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방 3칸, 주방, 욕실과 세탁실 등이 있습니다. 본주택은 밀양IC에서 승용차로 12분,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이 편리한 편입니다. 주방 입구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샤워실은 별도로 있습니다.
세탁실과 샤워실은 따로 있는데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오른쪽에 대형 냉장고가 있고요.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합니다. 싱크대 앞에는 세탁실 및 샤워실이 있습니다. 안쪽에 세탁기가 놓여져 있고요. 뒤쪽으로 나가는 연결문이 있습니다. 넓은 텃밭을 가꾸며 전원주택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청도군 청도읍 유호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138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13.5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주택인데요. 텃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세컨하우스로도 추천드립니다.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이 있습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밀양IC에서는 승용차로 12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목조 기와지붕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45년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8,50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도읍 유호리에 위치한 수리가 잘된 전통 한옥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